국민 여러분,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책 쓰다가 또 어, 아이고 할 게 많고 유튜브는 참 할 게 많은데 책은 써야 되겠고, 하여튼 예전에 소시적에 기, 예, 적천수 책 처음에 나온 기의 진퇴를 알아야 한다. 막 그 말 읽으면서 아, 멋진데, 와, 그런 거구나. 기라는 게 진퇴를 알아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와, 음, 역시 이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순 엉터리더라고. 또 순 뭐라고 하면 또 안 되니까 점잖게 엉터리더라고요. 이게 보면 이 사주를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음, 갑이 술월에 출생하여 갑이 휴수 상태가 그게 달하고 있다. 어쩌고 저쩌고 벼슬길에 오르더니 병오 을살 거쳐 계속 상승하였다. 지기가 계속 상승하였다. 이렇게 보건대 용신이 정화이며 희신이 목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런 귀납적인 방법으로는 안 돼요, 공부가. 그러면 이거를 귀납 공부를 하잖아요. 그러면 평생 동안 칠십억 개 사주, 이거 무슨 재주로 이해를 하냐고. 무슨 말이냐면 어떤 원칙을 가진 연역법을 발견해내지 못하는 한 이런 식으로 사주의 경험, 사주 실제 삶을 추적해 보니 용신이 정화더라. 이건 뭐 귀납적이잖아요. 그럼 두들겨 맞추는 거라. 그냥 이렇게 살았으니 고로 이래이래 하다. 그래, 그래갖고 안 된다는 거죠. 반드시 어떤 기준점, 연역. 그래서 팔보도, 시공명리학 팔보도를 그렸던 거고, 자, 술월의 시공에서는 화기가 필요하잖아요. 그죠? 아니, 너무너무 간단하죠? 그래서 이게 그 약간의 수기만 있으면 돼요. 근데 여기 요거 임수가 있으니까 무겁죠. 그죠? 수기가 너무 많죠? 그래도 정경술이니까 그래도 괜찮고. 그러니까 이게 진, 진토 하나만 있었거나 술, 뭐 해수만 있고 진토가 없었거나 이러면 좋은데, 그런데 다행한 거는 뭐다? 이거 보세요. 그냥 초년부터, 초년부터 대운이, 응? 쫙 좋게 흘렀잖아요. 볼 게 없는 거예요. 요것이 좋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이 술토의 난로가 꺼지지 않고 잘 유지되면서 이런 것도 살짝 살짝 그 사우나 열기 올려주듯이 그냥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좋은 거지. 무슨 술월이 뭐 진기니 퇴기니 이런 거 진짜 말 그대로 황당하다는 거죠. 이게 처음에는 그럴싸해 보이는데 월지 시공론을, 월지 시공론을 이해하면 참 엉터리구나 이런 걸 깨닫는다는 거예요. 그냥 술월이니까 화기가 좋은 거야. 단지 그것뿐이에요. 이 화기가 어, 수기가 어떻게 배합하느냐에 따라서 이 난로가 어떤 상태인가, 뭐 나머지 뭐 뭐 뭐 살중신경이 어쩌고 저쩌고 다 이런 게. 자, 다른 예문을 봐봅시다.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예문이, 아유. 자, 이 사주는 이 사주는 진월이죠. 근데 아까 그거는 벼슬길을 했어요. 근데 이거는 가난한 선비였어요. 그러면 진월이니까 수기가 필요하죠. 수기가 필요해요. 수기가 필요한 게 여기 있고 여기 있어요. 고로 수기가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문제는 요 대운이 사오미로 흘러갑니다. 자, 그러면 뭐가 되죠? 임갑병, 장기교육 이렇게 되죠. 공부란 뜻이 되잖아요. 현대인으로 말하면 뭐냐면 어, 박사급 이렇게 되죠. 박사급. 그런데 옛날로 말하면 선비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하나가 하나의 어떤 문제가, 뭐가 문제가 있냐면 이걸 꼼꼼히 따져봐요. 구조를 잘 봐보세요. 만약에 임수가 이렇게 병화로 돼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이건 사정없이 달라요. 왜냐하면 진월에 요거 을목들이 경금과 을경합을 했는데 결론적으로 이게 뭐죠? 을경합을 해도 열매로서의 가치가 어쩐다? 없다. 왜냐하면 아직 열매로 나올 수 있는 진월 그런 공간이 아니다. 진월은. 진월은 성장해야 되잖아. 아직 어떤 열매다? 아직 생기기도 전인 얼라다. 새싹이다. 그렇죠? 그러면 새싹이 됐으면 여기에 무언가가 이쪽 어디에서 일, 시에서 부족한 걸 보충을 해줘야 돼요. 뭘 보충해야 되지? 병화를 보충해서 어? 가능한 시에서 병화를 보충해서 천간에서 을뱅갱 이렇게 돼야 되고, 그러면 해진 병 좋잖아. 그럼 어떻게 돼?
그러면 물질적으로도 발전할 수 있죠. 그리고 공직으로도 발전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임수야. 그럼 뭐지? 저기 그 문 앞 문을 방, 집 문을 여니 어둡다 이런 뜻이 돼요. 그 나가는 길이 어두운 거야. 근데 다행하게 요 여기 화기로 흘렀어도 이 문제는 이쪽에서 원국에서 원국에서 이미 임수로 있어 버린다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임신술 이런 거 하강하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갑경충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서 분발할 수 있는 병화가 흐름을 좋게 해주거나 아니면 차라리 경신으로 이렇게 해서 차라리 을경합을하게 만들고 운에서 사오미로 흘렀다면 그럼 괜찮았겠죠. 근데 이게 쓸데없이 경금이 여기 있는 거야. 경금이 반대로 여기 있고 임수가 반대로 여기 있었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을해, 임진, 갑술, 뭐 경신, 차라리 이러면 혼랐죠. 왜냐? 여기 진토 속에 을이 있잖아요. 또 이렇게 가죠. 을이 있죠. 을경합하죠. 그리고 대운은 사오미로 흘렀다고 쳐봐. 미오사지만 이렇게 흘러봐요. 그러면 을병갱을 하, 하면서 구조가 진월의 수기를 다 채워주고 결과적으로 새싹이 크면 을경합으로 열매 맺고 대운에서 사오미로 가고, 그쵸? 근데 이런 구조는 이해하지 못하니까 뭐가 진기니 뭐, 뭐 퇴기니 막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자, 간단해. 아주 간단해. 술, 술은 그냥 난로 따뜻해야 되는 거야. 뜨거워야 돼. 진월은 농사지어야 되니까 물이 흥건해야 돼. 그리고 뭐 구조가 병으로 있거나 경으로 있으면 그 열매를 완성한다. 근데 이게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더니 깜깜한 어둠이네. 왜 이게 겉으로는 화려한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어둡다고. 을경합을 하면 뭐하냐. 열매를 어제 그 천간합의 조건, 천간합의 합의부라 합화의 그, 그거 저기 설명했잖아요. 그죠? 그때 뭐가 필요하다? 병화가 필요하다 그랬잖아요. 을경합하면. 그게 필수 조건이야. 필수 조건. 근데 임수야. 열매가 어떤다? 열매가 안 큰다. 그러니 가난한 선비로 지냈다고 하더라. 진태, 진기, 퇴기 이런 말장난에 속지 마시라.